안녕하세요. 이천이십 년 일월 팔일 수요일 아침 아홉 시 이십 분입니다. 먼저 추천 종목 말씀드릴게요. 라닉스입니다. 라닉스 불끈봉 핫 이슈인데요. 지금 이제 타점이 왔습니다. 지금 팔천팔백삼십 원 요 아래에서 매수 잡아주시고요. 어, 이에서 삼 퍼센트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라닉스는 올 칠월부터 어, 자율주행 어, 차를 판매하는 게 어, 이런 그 뉴스로 떴습니다. 그래서 라닉스가 며칠째 강세에 있었는데요. 오늘 눌림목 자리가 들어와 있어요. 그래서 어, 이 라닉스를 추천하는데, 칠월부터는 운전자가 운전대를 잡지 않고도 스스로 그 차선을 유지하면서 달리는 자율주행차 이게 나온다는 소식으로 어, 이러한 영향으로 바로 상승의 어, 이러한 그 기류가 보이는데요. 지금도 어, 잘 가고 있습니다. 지금 말씀드리는 중에도 어, 조금 올라가고 있지만 팔천팔백사십 원 요 아래에서 어, 매수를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우리가 우리 정가 종목 또 이 센트랄모텍 말씀드렸던 이 센트랄모텍 같은 경우에는요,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아침에 좀 상승이 있었어요. 여기서 전부들 어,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었는데, 우리 밴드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밴드 오늘 올려놓은 글을 잠깐 볼게요. 여기 보이시는 것 같죠? 종가매매 종목은 센트랄모텍이었고요. 이 유형으로 해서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. 잠깐 어, 카톡을 볼까요? 센트랄모텍은 테슬라하고 어, 같이 중국 공장에서 이런 그 전기차 관련 모델 세 개가 인도됐다는 이런 소식 때문에 올라가는데요. 오늘 아침에도 시초가로 라닉스를 말씀드렸는데요. 라닉스가 조금 빠져가지고 지금 현재 홀딩하신 분도 있고, 또 지금 불끈봉 핫이슈로 어, 추천드립니다. 센트랄모텍 삼 점 구삼 퍼센트 종가매매 종목이죠. 이렇게 그 보시는 것 같죠? 센트랄모텍 아, 종가매매 종목으로 마, 어, 더 뒤에 있는데요. 지금 시간상 안 올려놓은 거니까 나중에 밴드에서 참고해서 보시고요. 지금 다시 한번 우리 아침 추천 종목 라닉스 어디까지 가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말씀드리는 중에도요, 팔천팔백사십 원 밑에 팔천팔백이십 원까지 와 있는데 지금 타점입니다. 어, 팔천팔백이십 원 요 밑에서도 쭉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굉장히 그 좋은 타점에 와 있어요. 그래서 라닉스 분봉, 요 검은 분봉 매수 라인에서 어, 잡으려고 하는 거고요. 오늘 흐름 굉장히 좋습니다. 어, 이러한 그 흐름으로 오늘 불끈봉 어, 핫이슈도 우리가 성공적으로 어, 수익 내고 나올 수 있도록 기원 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요. 어, 내일 아침에 불끈봉 핫 이슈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